안녕하세요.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.
네, 오늘은 이십이 년도 첫 번째 강의가 될 텐데요.
네네.
일월 강의는 어떤 내용으로 해주실 건가요?
예, 저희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시작을 하는 강의로 좀 주제를 어떤 게 할까 고민 좀 했었는데요. 어, 최근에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상가 투자에 관심을 갖고 또 문의도 많이 주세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좋은 상가 고르는 법이라는 주제로 좀 시작을 해봤습니다. 그런데 일단 최근에 제가 좀 안타까운 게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만히 보면 아파트만 투자를 해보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상가에 대한 기준을 좀 다르다는 걸 좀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좀 주제를 하나씩 나눠서 한 두 시간 강의를 하다 보니까 뭐 강의 시간은 길진 않지만 기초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. 뭐 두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다 할 수는 없을 거예요. 그런데 이걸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가다 보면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서 첫 번째는 상가 투자는 아파트와는 판단 기준이 다르다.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상권, 우리가 보는 뭐 A급 상권, B급 상권 뭐 이런 상권의 기준이 있습니다. 상권의 기준과 그 다음에 우리가 투자 금액대에 따라서도 투자 물건을 유형을 좀 다르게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금액대에 따른 상가 투자를 선택을 기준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 층 상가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동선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많이 아, 아셔야 돼요. 그럼 동선으로 어떤 상가를 선택을 해야 되는지, 그 다음에 이제 상층부 상가들은 소액으로 하기에 좋은 상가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특히 인기가 좋은 건 병원 상가들이 인기가 좋은데, 근데 병원은 최근에 사고 사례들이 좀 있어요. 입점을 하기로 했다가 준공하고 나서 입점이 안 되는 케이스가 있다던가 하는데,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병원 선택에 있어서는 병원이 들어올 만한 입지인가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런 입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, 그 다음에 학원 상가도 이제 정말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. 뭐 일억 이하로도 가능했던 적이 있었어요, 저희 케이스상. 근데 학원 상가는 가장 큰 장점이 되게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받-, 받을 수가 있어요. 코로나 시대 때도 폐점률이 낮고, 그래서 이런 상가, 소-, 학원 상가도 들어가는 데 기준들이 좀 있거든요. 그런 것들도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다 좋은데 피해야 되는 상가들이 있어요. 이 우리가 보통 분양 상가를 투자를 하실 때 보면은 도면만 보고 판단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근데 도면으로 판단하기가 여러분 되게 어려워요. 근데 사실 그 중에서 이것만은 피해야 된다 몇 가지 것들만 피하더라도 손실을 크게 좀 줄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피해야 하는 상가 구별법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, 임-, 상가는 대부분 이제 임대사업으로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. 근데 일반 임대사업자를 등록하시게 되면 뭐 절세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좀 내가 사, 사전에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지 않으면, 어, 놓치는 경우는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명의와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 이런 부분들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, 이 모든 것들은, 어, 어떤 뭐 이론적인 내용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저희 고객분들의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알기 쉽게 준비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저희 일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 토요일 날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진행이 되고요. 코로나로 인해서 좀 안타까운 건 저희가, 어, 인, 선, 인원을 제한할 수밖에 없어요. 오프라인 강좌다 보니까 선착순 다섯 분만 받고 있으니까 저희 안내 이 영상 막, 막판에 그 안내 자막이 나갈 겁니다. 그 안내를 보시고 빨리 신청해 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